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인하대학교 환경공학과를 졸업하고 이제 지금은 에스케이 하이닉스에서 대관 대민 업무하고 있는 예스 강준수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인하대학교 환경공학과를 졸업하고 현재 현대모비스에서 보건환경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유혜민입니다.
반갑습니다.
되게 많죠. 그 지구 환경, 아, 가장 흔한 건 아마 건설 환경이나 토목 환경일 거고, 그다음 지구 환경, 원예 환경, 뭐 조경 환경, 생태 환경, 뭐 사회 환경, 뭐 그런 여러 가지 학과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다양한 이름이 있는 이유가 뭐예요?
어, 아마 환경이라는 그 단어에서 주는 모호함일 것 같습니다. 예, 예를 들어서 그냥 우리 주변에서 보는 환경 그 자체로 볼 수 있는데 저희 환경공학과에서는 환경오염 물질을 구체적으로 다룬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그렇게 땡땡 환경이라고 붙어 있는 거는 환경을 빼고 그 나머지를 보시면은 조금 더 정확하게 본질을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토목 같은 경우에는 토목공학을 하면서 환경을 같이 고려할 수밖에 없어요. 그 댐을 만든다고 하면은 이제 그 댐을 만들 때 그 물의 깊이에 따라서 압력이 얼마나 되는지, 아니면 뭐 다리를 만들 때 이런 그 물을 흐르는 길에 방해가 되지 않게 어떻게 댐을 잘 만들 수 있, 그 다리를 만들 수 있는지 같은 것들이 있고, 건축, 건축을 할 때도 밑에 땅을 파고 다지고 이제 만들 때 환경적인 규제가 들어가기도 하고, 이제 그걸 어떻게 건축물에 대해서 조경이 일정 면적 이상 들어가야 되는데 그걸 어떻게 잘 만들 수 있을까 같은 것도 관련이 되기 때문에 그런 맥락에서 환경이 같이 과 이름에 들어갔다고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습니다. 그냥 환경공학과라고 되어 있는 곳은 그 환경 자체에 포커스를 맞추고 아까 말씀드린 그런 여러 가지 오염들을 저감하는 그런 기술을 배우는 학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환경공학은 이제 쉽게 말을 하면은 오염이 발생했을 때 그걸 어떻게 처리할까를 공부하는 학문이에요.
구체적으로 얘기를 드리자면 대기, 수질, 토양, 폐기물 이렇게 네 가지로 크게 나눌 수 있을 것 같은데, 대기에서는 이제 그 오염 물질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그런 내용을 배우고, 그러면 그 오염 물질의 특성에 따라서 어떻게 그것을 저감하는지 기술을 배웁니다. 수질 오염도 동일하게 각 물질마다 저감이 효율적으로 되는 방법이 있기 때문에 그 방법이 어느, 어떤 곳에서 가장 효율적인지 그런 기술을 배웁니다.
환경공학과에서 배우는 대표적인 과목이라고 하면은 이제 뭐 폐수처리 공정 설계, 그다음 대기오염 방지 시설 설계, 뭐 이렇게 설계 과목을 위주로 해가지고 그 관련된 이론 과목들이 있는데, 어, 폐수처리 과목에서는 이제 아까 혜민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물에 발생하는 오염이 뭐 유기물이 될 수 있고, 아니면 부유물질이 될 수 있고, 아니면 뭐 인, 뭐 질소 그런 것들이 될 수 있는데, 그런 것들이 표적 물질별로 어떤 방법을 통해서 저감될 수 있는지 그런 기술에 대해서 배우고, 이제 대기 같은 경우에는 발생할 수 있는 대기 오염 물질이 뭐 씨오투도 있고, 그다음 뭐 미세먼지 아니면은 뭐 네, 씨오투, 미세먼지, 아황산가스 같은 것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이 이제 어떤 기술로 좀 저감될 수 있는지, 어떤 것들로 포집할 수 있는지 그런 것들을 배우고 있습니다.
환경공학과 입학을 하게 되면 일, 이 학년 때는 기초 전공 기초 과목으로 물리, 화학, 수학 이 과목들을 배웁니다. 그 뒤에 이 학년 때부터 이제 전공 심화 과정이라고 해서 물리, 화학, 그리고 어, 환경화학 등 관련된 전공 기초 과목을 배운 뒤 삼, 사 학년 때는 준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설계 과목을 배웁니다. 저희가 실제로 설계 과목을 할 때 한 하수 처리장에 있는 폐수를 직접 가져와서 그 하수에서는 어떠한 물질을 얼마만큼 썼을 때 가장 효율적인지 이러한 것들에 대해 직접 실험을 했던 게 굉장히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 탄소 포집하는 기술을 연구하거나 배워서 이제 환경 정책을 하는 쪽에 가서 관련된 전공 지식을 바탕으로 정책에 조금 더 많은 기여를 하거나 발전시킬 수도 있을 거고, 기업에 가서 아까 맨 처음 말씀드린 것처럼 그냥 간단하게 수처리나 대기오염 방지 시설 설계를 할 수도 있고, 운영을 할 수도 있고, 법에 대응할 수도 있고, 네, 굉장히 많은 일을 할 수 있습니다.
네, 크게 기관으로 분류를 하자면 사기업, 대기업, 공무원, 공기업, 그리고 학계 이렇게 나눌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사기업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맡은 업무처럼 그 법적 기준을 잘 충족하고 있는지 그 업무가 가장 많이 하고 있는 것 같고, 공기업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공사, 수자원공사, 환경공단 등등 관련 공단에서 그 자신의 전문 지식을 갖고 일을 할 수 있습니다. 학계 같은 경우에는 자신이 관심 있는 그 전공 분야를 세부적으로 좀 더 공부를 한 뒤에 연구소, 연구소로 취직을 하기도 하고, 공무원은 환경 공무원 쪽으로 많이 가기도 합니다.
과거 대비 자기들도 그렇지만 점점 더 각광을 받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들었는데 왜 그런 것 같아요?
어, 아무래도 그 이천십오 년, 십육 년 때부터 해가지고 미세먼지 이슈가 굉장히 화두가 되고, 또 최근에는 그 미세먼지 이어서 미세 플라스틱도 이슈가 굉장히 많이 되고 있잖아요. 그리고 이제 이천이십일 년부터는 이에스지가 갑자기 키워드로 엄청 떠올라가지고 이제 그 중에 이에스지 중에 E가 환경에 관련된 거니까 그런 맥락에서 이제 환경공학과가 조금 많이 떠오르게 된 것 같아요.
네, 환경이라는 게 제가 그 선배님들한테 들었을 때도 정책을 굉장히, 정책에 따라서 각광받고 아니고가 달라지는데 환경오염은 점점 심각하고 지속되어 있고 그만큼 정부와 시민들의 관심이 지속되기 때문에 그만큼 돈을 사람들이 투자를 많이 하고 그러면 그만큼 인력을 많이 뽑을 거기 때문에 아마 환경공학과가 계속 지속적으로 각광받고, 각광받고 있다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요즘에 환경은 예전에는 돈을 쓰는 분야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는 기업의 이미지와 직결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기업들이 좀 더 그 부분을 신경 쓰는 것 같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지금 안전사고가 나면 그 기업의 이미지가 낮아지는 것처럼 환경사고가 일어나게 되면 그 기업의 주가나 그런 영향에 굉장히 많이 영향, 영- 그런 부분에 대해서 영향을 받고 있기 때문에 기업들이 좀 더 그 부분에 돈을 투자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실제로 예전에 다른 외국의 한 자동차 기업에서 그 부분에서 약간 거짓말을 친 부분이 있었는데 그때 주가가 굉장히 낮아졌다고 저희가 학부 시절에 배웠는데 이러한 내용처럼 점점 국민들이 관심이 높아지면서 그 부분에 좀 더 돈을 쓰는 것 같습니다. 네, 저는 환경 문제에 어, 정말 그냥 정말 관심이 많아서 이 분야를 다룰 수 있다고 해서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고등학교 때 처음 생각했던 환경은 환경 보호 쪽이어서 고등학교 때도 막 분리수거를 잘했다, 약간 이런 내용을 좀 더 부각을 해서 나타냈는데 실제로 들어와서 보는 환경공학과는 환경 문제를 공학적으로 해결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약간 차이를 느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화학 과목에 관심을 좀 가지고 있으면서 화학 쪽으로 이제 포트폴리오를 준비하다 보니까 이제 환경공학과랑 조금 통하는 부분이 어느 정도 있었어요. 제가 고등학교 시절에 했던 활동들이 환경과랑 조금 스토리가 이어져서 이제 그런 부분을 좀 이점으로 살려서 대학에 지원하자라고 해서 좀 전략적인 선택으로 환경공학과를 골랐었습니다.
점수에 맞췄다는 이야기는 안 하고 있어.
제, 제 얘기가 그 얘긴데요, 뭐.
<laughs>
<laughs> 좀 좋게 포장한 거죠.
아, 그런 거야?
네. 아, 네, 점수가.
그럼 뭐 때문에 들어왔다?
<laughs>
이 과를 경험하면서 내가 잘 왔다? 아니, 이건 좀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을 때가 있을 것 같은데.
아, 전 학교 생활을 하면서 어, 이 선택에 대한 후회도 없었고 오히려 저는 학교 환경공학과를 선택한 게 저는 잘했다고 생각을 했어요. 어, 저는 화학을 원래부터 좋아했기 때문에 환경화학 같은 과목을 공부하면서 굉장히 재미있었고 또 그런 것들이 적절하게 이런 수처리 기작, 뭐 대기환경 보전, 대기환경 시설 저감 기작에 들어가는 걸 보면서 굉장히 저는 더 흥미를 많이 느꼈었고 공부하는 데 되게 재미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학부 생활에 되게 즐겁게 공부를 했었던 것 같습니다.
혜민 씨는?
네, 저도 굉장히 재밌었던 게 제가 저도 저는 환경 문제에 대해서 관심이 있었기 때문에 이과에 들어왔는데 저희가 이론 수업 때 미세먼지 관련돼서 배운 적이 있습니다. 그때 미세먼지가 저희 눈에 보이는 건 오히려 미세먼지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저희 눈앞이 흐려지고 약간 멀리가 안 보이는 거는 초미세먼지 때문이라고 말해 주셨는데 그걸 친구들한테 직접 말할 수 있으니까 이게 실생활에서 직접 응용이 되고 보이는 학문이다 보니까 그 부분에서 굉장히 재미를 느꼈던 것 같습니다. 실생활에서 정말 보인다는 것 자체가 큰 재미인 것 같아요. <laughs>
어, 저는 환경공학과는 음, 올라운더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왜 그러냐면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환경 규제부터 시작해가지고 규제부터 실제로 끝단에 있는 운영될 때까지 그 모든 곳에 환경공학과가 있고, 또 분야가 아까 말했던 크게 대기와 수질에 국한되지 않고 폐기물, 그다음 뭐 화학물질, 그다음 뭐 냄새, 소음, 진동 등등 모든 분야가 있기 때문에 더 많은 분야를 알고 있어야 되고 더 많은 분야에 대한 경험이 있어야 되고, 또 요즘 환경만 하지 않잖아요. 이에스지의 측면에서 보면은 이에이치에스라고 해서 환경, 안전, 보건 이 세 가지가 점점 더 강조가 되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리고 이게 기업마다 다르지만 어떤 기업에서는 하나의 팀에서 이 모든 걸 다 관장하고 있고, 심지어 이게 한 명이 보건도 하고 안전도 하고 환경도 하고 그러기 때문에 점점 더 올라운더로서의 기질이 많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선택 아닌 필수라고 <laughs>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그 이유는 두 가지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첫 번째는 저희가 같이 보면서 그냥 우리 주변에 있는 게 물과 공기, 우리 삶에 무조건 필수적인 존재라고 생각을 해서 그렇게 생각한 것도 있고, 과거가 저희가 발전함에 있어서 어, 환경오염 물질을 신경 쓰지 않고 발전에만 치중을 했다면 이전, 이제는 환경과 가, 같이 가는 그런 발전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선택이 아닌 필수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환경은 우리의 삶에서 필수적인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환경공학과에 오게 되면 우리가 어, 생활하는 이 환경을 좀 더 개선시키고 좀 더 낫게 만드는 부분이기 때문에 환경 문제에 관심 있고 이를 공학적으로 해결하고 싶은 분이라면 꼭 오시길 바랍니다.
어, 제가 지금 반도체 회사에 다니고 있는데요. 십 년 전에는 반도체가 이렇게 시총 일, 이 위까지 올라올지 그 누구도 생각하지 못했을 거예요. 어, 미세먼지부터 시작해서 미세 플라스틱까지, 그리고 사람들의 수, 의식 수준이 더 향상되면서 환경에 대한 문제는 점점 더 사람들에게 인식이 되고 점점 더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규제는 더욱더 강화될 거고 환경공학과는 앞으로 더 각광받는, 더 비전 있는 학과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 십 년 뒤에 시총 일, 이 위 기업이 현재 기업이 영원하지 않을 거예요. 십 년 뒤에는 환경공학과, 환경을 생각하는 기업이 시총 일, 이 위가 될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미래를 환경공학과에서 펼쳐나가시길 바랍니다. 갈수록 각광받는 미래,
환경공학과로 오세요.
오세요.
웃으세요. 계속 웃으세요. 다시 한번 이쪽을 바꿔주세요. 자, 이제 저쪽도 봐야 돼. 한 번 더 웃어주세요. 자, 이제 현타가 와야 돼. <laughs> 그만해도 돼.